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superstition입니다. Superstition. 우리가 이제 superstition 하는 말은 미신이라고 얘기하죠. 미신. 그러면은 뭐 그 일종의 어떤 관습 같은 형태 뭐 그런 거라고 좀 보면 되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When someone sneezes 합니다. When someone sneezes. 그러면은 어떤 어떤 사람이 sneeze를 하게 될 때. 그럼 sneeze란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은 재채기 하다예요. 명사로는 물론 재채기란 뜻도 있죠. 자, 누군가가 재채기를 하게 될 때 people in America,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미국 출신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Bless you 또는 God bless you 이런 말들을 한대요. 여러분들 재채기 할 때마다 내가 한 번씩 심심할 때마다 bless you 하는 거 있잖아요. 어, 그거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뭐 bless you 하는 말은 원래 직역하면 당신을 축복합니다 이런 뜻이거든요. 재채기 한다고 짜증나 죽겠는데 상대방이 축복한대. 어, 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the reason for this, 이것에 대한, 즉 이것에 대한, 이것이라 하는 거는 아까 말했던 누군가가 재채기를 할 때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bless you라고 말하는 것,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것에 대한 이유는요, 이렇답니다. People believe sneezing brings bad luck 하니까 사람들이 믿는데요. 뭐를? 재채기 하는 것이 재채기 하는 것이 나쁜 운을 가져다 준다라고 믿는데. 그럼 재채기를 한다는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영혼이 빠져나갔다라든지 아니면 정말 안 좋은 일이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답니다. 자, 그러면 이 이야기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느냐 보니까 according to an old European superstition 하죠. 자, 뭐에 따르면이에요. 오래된 고대 뭐 옛날 유럽 미신에 따르면, 옛날 유럽 미신에 따르면 여러분들의 영혼은 이 bless you. <laughs> 자, is supposed to leave your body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영혼은 여러분들의 신체를 떠날 예정이다. 자, be supposed to가 들어가게 되면은 뭐뭐 할 예정이다. 또는 뭐 막연하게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의 영혼은 여러분의 신체를 떠날 예정이래요. 이게 옛 그 미신에 따르면 그렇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옛 미신에 따르면 여, 당신의 영혼은 당신의 신체를 떠날 것입니다. 뭐 할 때? 여러분이 재채기를 할 때. 그러니까 고대 유럽 미신에서 이런 이야기가 흘러 전해 왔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an evil spirit 합니다. 악한 영. 그러니까 악한 영혼. 그러니까 또는 악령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악령이 사용할 것입니다. 뭐를요? 그러한 기회를 사용할 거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이 기회가 어떤 기회냐? To enter your body. 당신의 몸 안으로 들어올 기회를 사용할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이 말대로 얘기하면 뭐예요? 사람이 재채기를 하게 되면 영혼이 빠져나가는 거기 때문에 악한 영혼이 이 안으로 들어온다 이런 얘기야. 그럼 약간 조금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죠. 나의 어떤 선한 영혼이 재채기를 통해서 빠져나가면 악한 영혼이 들어와가지고 에뭐 이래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미신입니다. 미신. 자, 그리고 뭐 하게 만들어요? 당신을 아프게 만들 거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재채기 하면 악령이 몸에 들어와가지고 아프게 할 거란 이야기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랍니다. Bless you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의 축복이 당신과 함께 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일종의 기도를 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약간 사탄아 물러거라 이런 느낌도 좀 있죠. 어, 사탄아 물러거라. 하나님의 축복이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사탄이 안 나타날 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누구에게 말을 하느냐라고 지금 얘기했는데 누구에게가 아니고요. 지금 거기 일 번에 빈칸에 들어갈 말이 지금 첫 글자가 동사 원형이 나와 있죠. 그럼 전부 다 뭐뭐 하기 위해서란 말로 해석을 해줘야 돼요. 뭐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저기 일 번에 call the evil spirit, 악령을 부르기 위해서, 악령을 부르기 위해서 사람들이 말한다. 그럼 재채기를 했으면 악령이 들어온데 그거다가 악령을 또 부른다고? 그럼 뭐 두 번 죽이나? 그것도 아니, 아니죠. 그 다음 wish you happiness, 당신의 행복을 기원한다. 아니 뭐 악령이 지금 빠져나간 상황에서 당신의 악령을 기원한, 아니 악령이란다. 당신의 행복을 기원한다. 그럼 악령 들어오면 행복해지세요. 뭐 이런 얘기인가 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help you feel better. 당신의 기분이 더 나아지게끔 하려고 한다. 이거 좀 막연한 이야기죠. 기분이 나아지거나 행복하게 하는 거는 별반 차이가 없으니까. 그 다음 사 번에 look deep into your soul. 당신의 영혼을 깊이 살펴본다. 그러면은 재채기를 했어. bless you라고 했어. 당신의 영혼을 한번 봅시다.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오 번 protect you from the evil spirit. 그럼 악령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한다. 이게 제일 맞겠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서 악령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bless you라는 말을 한답니다. 이게 예전에 있었던 고대 유럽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그럼 뒤에 내용을 한번 볼게요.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흥미롭게도 similar expressions exist in other country, other countries too 갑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흥미롭게도 비슷한 표현이 비슷한 표현이 exist, 존재한대요. 존재하다 또는 뭐 있다 뭐 이런 뜻인데 어디에? 다른 나라들에도 또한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유럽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이거와 비슷한 어떤 사례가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보니까 in Germany, 독일에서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고 얘기합니다. 하, 이거 발음이 왜 되는지 모르겠네. 아, Gesundheit 라고 얘기한대요. Gesundheit. 발음이 그렇습니다. Gesundheit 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which 하는 거는 야를 대신하는 관계대명사가 되고 이제 의미한대요. Good health. 그러니까 좋은 건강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을 의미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러면은 뭐 어떤 상황이 발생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넘어가 볼게요. 독일인들은 인정한대요. 또는 알아차린대요. 또는 인식한대요. 뭐라고 생각하느냐? 이러한 재채기를 as a possible sign, 가능한 신호로서 재채기를 인정한다 또는 여긴다 이런 뜻입니다. 뭐에 대해서? 아픈 것으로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재채기를 했는데 내가 독일에서 재채기를 했어. 그러면 독일 사람들이 Gesundheit 이렇게 얘기하면은 건강해라 건강해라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coughs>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coughs> 자, 프랑스와 스페인에서도 당연히 뭔가 좀 비슷한 표현이 있대요. 독일과 그 다음에 그들의 어떤 반응, 즉 재채기에 대한 그들의 반응에 있어가지고 프랑스와 스페인에도, 아, French와 Spanish 했으니까 프랑스어나 스페인어에도 이런 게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When 누군가가 재채기를 하게 될 때 bless you. 재채기야, 기침이야? 재채기예요? 어. 왜 재채기 지문을 안 되면 재채기가 왜 자꾸 나오죠? 어, 일부러 노린 건가? 꼭 이 분위기 꼭 이런 거 있잖아. 꼭 학교에서 겨울철에 감기 걸리겠어 하면 자, 오늘 감기 걸린 사람 손 들어봐 하면은 이때까지 기침 안 하는 것들이 갑자기 뒤에서 이렇게 하고 앉아있고 어. 누가 저요 조퇴할래? 예. 아, 내 고등학교 때 얘기입니다. 어. 갑자기 기침 소리 확 많아지는 거야. 갑자기 뭐, 뭐 폐렴 걸린 것도 아니고 으악 하고 있잖아요. 자, 누군가가 재채기를 하게 될 때 프랑스인들은 이렇게 말을 한대요. 프랑스인들은 이렇게 말을 한대요. 뭐라고 얘기하지? Santé? 뭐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리고 스페인 사람들은요, 이렇게 말을 한대요. Salud, salud 이렇게 말한답니다.
자, 이것들 둘 다 결국 뭐를 의미하는 것이냐? Good health라는 의미를 가진답니다. 즉 좋은 건강 또는 그냥 건강 이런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자, the languages may be different. 그 언어들은 뭐 할지도 모른다. 다를지도 모른대요. 그러니까 지금 철자법, 아니 그러니까 표현법들이 다 철자들도 그렇고 다 좀 다르죠, 그죠? 자, 달라 보일지도 모르는데 그러나 그것들 모두는 소망하는 겁니다. 뭐를요? 당신이 좋은 어떤 건강을 가질 수 있도록. 뭐 할 때? 당신이 재채기를 할 때. 좋은 건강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잠깐 해석을 다시 한번 좀 정리 좀 할게요. 여기에 wish라는 그 단어가 동사로 쓰였는데 여기서 you가 뭐냐면 간접 목적어로 누구누구에게가 돼요. 그 다음에 good health 하는 표현은 뭐뭇을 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럼 여기서 wish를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빌어주다 이런 뜻이에요. 뭐뭇을 빌어주다. 빌어준다 하는 게 빌려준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소망한다, 기원한다, 뭐 기원해준다, 뭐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들 모두 그것들 모두는 여러분들에게 재채기가 걸렸을 때, 아 재채기를 할 때 좋은 건강 또는 그냥 건강을 기원해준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아시겠죠? 어, 그래서 요 이야기는 재채기와 관련된 미신이 되겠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까 뭐말 예정이라 하는 be supposed to는 얘기했으니까 됐고요. 일 번 답 얘기했으니까 됐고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각 나라의 재채기에 관한 내용을 정리한 것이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집어넣어 쓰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일단 아메리카에서는 지금 bless you라는 표현을 많이 했고 God bless you라는 표현도 했고요. 그 다음에 내려가서 보면은 자, 그러면은 이제 독일인 독일은 Gesundheit 이렇게 얘기했고 프랑스는 Santé 했고, 자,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게 어 A는 어디가 붙노? 아, A 왼쪽에 있구나. 자, A 거기에 그들은 생각한다. 재채기가 뭐를 가져다 준다고요? 불러주세요. 뭐를 가져다 준다 그랬죠? 미국인들이 생각할 때 재채기란
Bad
어, bad luck, 나쁜 운을 가져다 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유럽에서는 이러한 단어들이 결국 뭐를 의미하는 거라고요?
Good
Good health를 의미하는 거라 그랬죠. 자, 그래서 그들은 생각하기를 sneezing, 재채기 하는 것은 뭐가 되는 것에 가능한 신호다. 뭐가 되는 것에 가능한 신호다. 어떤 걸 의미하는 거다? 들어갈 말. 아까 consider 자리에 recognize가 있었어요. 그럼 거기에 뒤에 무슨 사인 다음에 뭐가 나와 있겠죠? 그게 뭐였습니까?
뭐였게요? 어, sick가 되는 거죠. 어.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clears throat> 다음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being입니까? to be입니까? 근호 다 먹어.
Two.
어, to be가 되는 거죠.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얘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넘어갑니다. 내용이 별로 어려운 게 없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스타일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스타일. 이번에는 지금 문제들이 다 영어 문제들로 지금 다 나와 있죠. 보통 독해책들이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좀 나와주면 좋기는 한데 <coughs> 뭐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되게 폼 잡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나는 문제들 다 영어인 책 갖고 있는데 뭐 어쩌라고. 뭐 지가 뭐, 뭐 원래 문장 해석 잘해줘야 되지. 자, 보겠습니다. Some famous people. 몇몇 유명한 사람들은 keep the same styles day after day 합니다. Day after day 하는 말은 날마다 이런 뜻이에요. 하루 건너 하루 뭐 이런 얘기니까. 자, 어떤 유명인들은 날마다 같은 스타일을 keep한다. keep이란 말이 여기서는 보관하다가 아니고 유지하다라는 뜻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럼 유지한다가 되겠죠. 현재형이니까. 그래서 몇몇 유명한 사람들은 날마다 같은 스타일을 유지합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스티브 잡스는 항상 착용합니다. 뭐를요? A black shirt, 검은색 셔츠와 그 다음에 청바지를 착용합니다. 스티브 잡스 누군지 아시죠? 어, 대머리에 그 안경 끼셨고 이제 지금은 이 세상에 안 계신 분, 어, 애플 창업자. 자, 그 다음에 파블로 피카소는요. 파블로 피카소는 used to wear 합니다. 자, 여기 used to 동사 원형 요렇게 딱 들어가게 되면 예전 이야기니까 뭐뭐 하곤 했다라고 얘기하죠. 뭐 하곤 했습니다. Sailor's shirt를 wear 착용하곤 했대요. 그럼 sailor's shirt 한 게 뭐냐면 sailor가 뭐냐면 선원입니다. 선원. 그러니까 선원용의 셔츠를 착용하곤 했더라라고 얘기하죠. 그 밑에 그림 보시면 파블로 피카소 나오는데 선원용의 그 착용 그거예요. 그 배 타는 사람들이 보통 약간 좀 가로줄 뭐 세로 가로줄로 이렇게 뭐 약간 그 뭐라 하지 그거를 무늬가 돼 있는 거 그런 것들 많이 착용하거든요. 배 타는 사람들이. 자, 그 다음에 오프라 윈프리. 자, 오프라 윈프리 유명한 어떤 쇼 호스트입니다. 자, 이 사람은 종종 keeps 그녀의 이러한 머리카락을 wavy한 상태로 그리고 긴 상태로 유지한대요. 그럼 wavy 하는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구불구불한 이란 뜻이야. 그래서 그녀의 머리카락을 구불구불하고 긴 상태를 유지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명의 예시가 좀 나왔죠. 왜 그림에 세 명밖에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그들의 셔츠와 바지들과 그리고 이런 헤어스타일들은 결국 뭐가 되었느냐? Part, 일부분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는데 무슨 일부분? 그들의 개인적인 이미지의 일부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스티브 잡스 하면은 검은색 목폴라에 청바지 뭐 이런 거 있잖아. 딱 이 사람 하면 뭐가 딱 떠오른다 하는 거 있죠. 그런 어떤 이미지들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쌤마스터 이동현 원장님은 항상 니트에 안에 남방 꼭 있어야 되고 밑에 양말은 꼭 흰색이어야 되고. 아니 뭐 그렇다는 거예요. 어, 뭐 설마 뭐 그런 걸 기억하시겠어요? 뭐, 뭐 난 항상 변신을 하고 싶은 사람인데 마음 같아서 내 지금 머리숱이 별로 없기 때문에 머리를 항상 밀고 싶은 사람이야. 어. 그랬더니 주변인들이 그래. 이미지를 생각하시지요. 험상궂어 보여요. 이렇게 하면서 가는데 내가 시원하겠다는데 왜? 이러면서. 자, 어쨌든 패션 전문가들은 consider, 여깁니다. 그것을 뭐라고? 그들의 시그니처 스타일이라고 여긴다고 얘기해요. 그럼 여기서 시그니처 스타일이라고 하는 말 자체는 원래 시그니처 한 단어가 서명, 사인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서명, 사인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뭔가 대표 이런 이야기야. 그러니까 대표 스타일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패션 전문가들이 그것을 뭔가 그들의 어떤 대표 스타일로 보통 여긴다고 얘기하고 그러한 어떤 스타일들은 결국은 reflects, reflect라는 단어는 반영하다. 반영이란 말은 이걸 이제 보여준다 이런 얘기예요. 뭐를 반영한다? 그들의 성격을 반영하고 그 다음에 the image, 이미지를 반영한대요. 그럼 이미지는 이미지인데 어떤 이미지냐? 여기서 한번 끊어줄게요. 그들이 다른 그들의 다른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다른 사람들이 보기를 원하는 그러한 어떤 이미지 이런 것들을 반영한다는 거지. 오프라 윈프리가 갑자기 흰 머리로 염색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파블로 피카소가 갑자기 나시를 입고 다닌다거나 아니면 스티브 잡스가 갑자기 장발을 한다거나 뭐 그러면은 원래 생각했던 이미지랑 좀 다르겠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것들을 보기를 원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종의 대표 스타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having a signature style is. 자, 우리 배웠던 동명사 having, ing, 그 다음 is 동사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having은 가지는 것. 그래서 signature style을 가지는 것은 is a great way. 좋은 방법입니다. 좋은 방법. 그러니까 되게 좋은 방법인데 good이란 말을 쓰지 않고 great란 말을 썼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좀 더 강조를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좋은 방법입니다. 뭐 하는 거예요? To create a lasting impression yourself 하니까 여기서 lasting 하는 표현이 지속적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지속적인. 그러면은 우리 흔히 말해서 지속적인, 그러니까 지속적인 인상이에요. 지속적인 지속적인이라 하는 말은 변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계속 꾸준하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인상, 당신 자신에 대한 지속적인 인상을 보여주는, 만들어내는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해요. 자, 그렇다면 how do you find? 어떻게 당신은 찾아내겠습니까? 당신 스스로만의 시그니처 스타일을 찾아내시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당신은 찾을 수 있나요? 이랬더니 think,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엇에 관해서? Common features of your daily clothes 합니다. 당신의 일상적인 옷의 어떤 흔한 특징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래. 흔한 특징들. 그러면 이 흔한이란 말은 공통적인 거니까 늘 패턴이 비슷한 거겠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니트에 남방 집어넣고 흰색 양말에 그냥 평범한 바지. 이게 계속 공통의 어떤 스타일이라 칩시다. 안경 항상 요런 안경 끼고 댕기고. 자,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래. 그리고 사용해 보래. 동사 두 번째, 그것들을 하나의 기본으로서 기본으로서 사용해 보라고 얘기한답니다. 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나는 돈이 얼마 없어갖고 옷을 살 여유가 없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그냥 다른 옷도 막 입고 댕기고 싶은데 뭐 색깔 같은 것도 약간 좀 뭐 빨간색이라든지 아니면 노란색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니트로 좀 입고 싶은데요. 우리 대장님이 항상 뜯어 말려요. 나이에 맞게 살아라고. 젠장. 뭐 빨간 빨간 거 못 돼가지고. 자, 그래서 if you, 여러분이 아직도 have no idea. 보통 have no idea 하는 말은 뭐랑 같은 말이냐? don't know 같은 말입니다. 모른다면. 알겠죠? 그러니까 그 스타일에 대해서 아직까지 모르신다면 observe, 관찰해 보세요. 역시 동사 원형이에요. 관찰해 보세요. 뭐를? The style of the person you'd like to resemble 하니까 person은 person인데 would like입니다. would like, want랑 같은 말이죠. 여러분이 닮고 싶어 하는 그 사람의 스타일 한번 관찰해 보래. 아, 뭔가 좀 우러러보고 존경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의 스타일을 한번 관찰해 보래. 어, 그런 사람들 한번 관찰해 보래. 그런 다음에 notice, 알아차리세요. notice 하는 말은 알아차리다 이런 뜻이고 알아차리세요. 뭐를? What looks good on them. 그들에게서 무엇이 무엇이 look good on them, 잘 어울리는지 잘 어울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차려 보라 이런 얘기입니다. 아, 이 사람은 이런 게 잘 어울리는구나 라는 것을 한번 알아차려 보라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come up with, 떠올리세요. 떠올리다 이런 뜻이에요. 뭐를? 여러분들 스스로만의 스타일로 한번 떠올려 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글 내용이 어쨌든 이렇게 흘러가는 건데 뭐 이런 거예요. 쌤이 어렸을 때 아버지 되게 좋아했거든. 아니 물론 지금도 뭐 계속 이제 뭐 아버지하고 장난을 많이 칩니다. 이제 나이 드신 드셨으니까. 근데 내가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는 근우 너도 아빠 옷 입고 싶을 때가 있었냐? 어, 그럼 내가 이상한 건가? <laughs> 어, 어, 우리 아버지가 입으시던 어떤 남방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좀 내 눈에는 되게 조금 뭐 멋있어 보였어요. 근데 그 남방들이 사실 좀 진짜 지금 생각하면 진짜 아저씨 티가 팍팍 나는 거거든. 그 누런색 뭐 꽃남방이라든가, 아, 중학교 때 얘기입니다. 누런색 꽃남방이라든가 아니면은 약간 조금 약간 그 밑에 그 정장 바지에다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나 이런 것들을 밑에 청바지 입고 그렇게 돌아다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소리 중에 하나가 영감이야. 중학교 일 학년은 열네 살이잖아. 내가 중학교 일 학년으로 안 보이고 한 군인 아저씨처럼 보이는 그런 불편한 진실. 그리고 항상 내가 그때 이제 교회를 많이 좀 댕겼기 때문에 교회에서 친구들하고 어울리기보다는 형들하고 좀 많이 어울렸거든요. 근데 그 형들이 내보다 어려 보이는 형들도 있었단 말이야. 내보다 두 살, 세 살 많은데. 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또 키도 커, 컸으니까 키가 백육십팔, 백칠십 이렇게 갔으니까. 어, 그 정도였으니까 어, 그래도 어, 머리도 이제 빡빡 깎았지. 그 다음에 항상 뭐 얼굴은 뭐 그냥 내가 봐도 늙어 보이게 생겼어. 내가 봐도 어려 보이다는 느낌은 안 들어. 근데 맨날 첫날 돌아다니는데 어, 나는 분명히 중학교 일 학년인데 주변 사람이 내보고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하는 거야. 어, 저 중일인데요. 이렇게 하고 막 했거든요. 중일이라고? 시금 내보다 세 살 어리네. 이씨, 왜 근데 어린, 어린 척 한다. 아니 그게 아니고요. 하면서 뭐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이거 괜히 따라했다가 괜히 늙어 보였던 불편한 진실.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괜히 뭐 인형이 또 엄마 따라한다고 엄마 막 뭐 립스틱 막 발라댕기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어. 아니 뭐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제 뭐 중학생이니까 이제 그런 거 화장해도 되잖아 이제 나이가. 자, 어쨌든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your style, 여러분의 이런 스타일은 will be your trademark 합니다. will be 될 것이다. 뭐가 될 것이다? 여러분의 trademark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트레이드마크 하는 표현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트레이드마크 하는 단어가 지금 우리는 그냥 고유명사로 트레이드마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정확하게 따져보면은 약간은 뭐 상표 뭐 이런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스타일 자체가 여러분의 상표가 된다 이런 이야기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진정으로 demonstrate, demonstrate 하는 단어는 증명하다, 보여주다 이런 뜻이에요. 뭐를요? 여러분들의 변화 가능한 성격을 보여줄 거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변화 가능한 성격이라고 하는 것이 뒤에 보니까 꽤 다르대요. 뭐로부터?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근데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과 뭔가 다르다고 얘기하는데 변화 가능한 성격이다. 지금 이때까지 했던 이야기를 보면은 자신만의 스타일을 가지고 무조건 계속 추구해 나가라 하는 이야기거든요. 지금 이 이야기가. 맞죠? 근데 그 상황에서 변화 가능하다는 이야기는 상황에 따라서 맞춰버릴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글이 어쨌든 이렇게 전개가 지금 됐어요. 글이 이렇게 전개가 됐으면 네, 요거 문제만 풀고 일단 쉴게요. 자, 일 번에 자, 그러면은 요약을 해서 보니까 시그니처 스타일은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뭐 하는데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느냐 이런 얘기예요. 자, 일 번 사람들과 잘 지내는 현명한 방법. 이 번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현명한 방법. 삼 번 돈과 시량, 시, 아, 돈과 시간을 절약하는 현명한 방법. 네 번째, 개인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현명한 방법. 그 다음에 패션에서 유행을 쫓는 현명한 방법. 뭡니까? 사 번이죠. 개인의 어떤 이미지를 계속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자, 다음 이 번 Which is not true about the passage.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입니다. 일 번 몇몇 유명한 사람들은 특정한 패션 아이템을 반복적으로 착용한다. 맞다, 틀렸다?
맞,
맞죠? 똑같은 거 계속 한다 그랬으니까, 그죠? 이 번 스티브 잡스는 검은색 셔츠와 청바지를 착용하곤 했다. 맞다, 틀렸다?
맞,
맞죠? 삼 번 시그니처 스타일은 사람의 독특한 성격을 아, 사람의 독특한 성격의 반영품이다. 그 사람의 성격을 반영한다. 맞다, 틀렸다? 그 한 사람의, 한 개인의 어떤 독특한 개성을 반영한 거다. 맞다, 틀렸다? 자, 두 번째 단락 밑에 한번 보세요. 시그니처 스타일 따옴표 보이시죠? 아, 첫 번째 단락. 제일 마지막 밑에서 두 번째 줄. 시그니처 스타일 그 따옴표 보이지? 본문 봐라, 본문 글. 근우 찾았나?
음.
어, 거기 보시면 The style reflects their personality and the image they want others to seek 하는 표현 나오죠. 그럼 이게 바로 성격을 반영한다로 reflects가 지금 대놓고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정, 그러니까 삼 번도 일단 맞아. 사 번 Your daily clothes. 당, 여러분들의 일상적인 옷이 어, 여러분들만의 스타일을 떠올리게 하는 기본이 될 수 있다. 맞다, 틀렸다? 맞죠? 그럼 다, 답은 오 번이네. 자, 여러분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만의 스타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자신의 스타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당신 주변에 있는 누구든 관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맞죠? 자, 자기를 관찰하거나 아니면 뭔가 따르고 싶은 누군가를 관찰하거나 이런 거죠. 아무나 보지 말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삼 번 가볼게요. 어느 단어가 지금 안 좋게 사용되었느냐 그 얘기입니다. 흐름상으로 어색한 거 고르. 몇 번일까요? 설명은 아까 다 했다. 뭘까요?
뭘까요? 먼저 얘기한 사람 임자. 근우 몇 번? 이영이 몇 번? 오 번이요. 오 번이요. 아, 뭐 틀리면 틀린 거지 뭐. 오 번이요. 네, 오 번 맞아요. 아까 얘기했죠. changeable 하는 단어는 변화 가능한이라 했잖아. 근데 이 글은 지금 자신만의 스타일을 계속해서 이제 추구해 나가는 거라 그랬죠. 그럼 변화 가능한 게 아니지. 다른 말로 자신만의 어떤 고유한 또는 독특한 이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unique로 바꿔줘야 됩니다. 알겠죠? Unique로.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 이십육 페이지의 리뷰 테스트는 일단 숙제. 그러면 지금 큰 단원 두 번째가 끝났으니까 역시 유닛 이 워크북도 숙제. 아시겠죠? 알겠죠? 잠깐 쉬었다 합시다.